거야. 어?
욕, 욕, 욕은 존나 하지.
존나, 존나 웃기더라.
어.
피씨방에 그랬더라.
존나 열받지, 씨발.
전방으로 길게.
내가,
어?
메시 마지막으로
형님은 진짜 그런 거 없다, 이러면서.
맨날 일, 이, 일,
열렸습니다.
씨발 새끼
이 페,
슛!
이러면서.
어, 일, 이 페이지에서 놀던 애들인데,
골키퍼 선방! 부산 계속
음.
씨발, 광욱이 형은, <laughs> 어, 쭉
몰아붙이지만 득점이 나오질 않습니다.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올라갔다가 쭉 떨어지고, 상훈이는, 어?
응, 잠시만요. 어, 자기야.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천, 천점 냄새만 맡다가 뭐 팔백 대에서 놀고 있고, 씨발, 말이 되냐고.
신사, 지금, 지금 신사장 슈퍼 조커한테 연락 왔다. 지금 존나 흔들리, 존나 흔들린다, 지금.
아,
<laughs> 슈퍼 조커 투입했다.
<laughs>
멘탈, 멘탈 흔들렸다, 이제 신사장 이제.
짧은 코너킥.
다, 다 읽고 있었지.
들키다, 들키다. 아, 들키다, 지금.
<laughs> 읽고 있었지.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읽고 있었지. <laughs> 넘어진다, 넘어져, 넘어져.
전화오고, 전화오고 그래.
<laughs> 이거, 어, 당황해갖고 넘어진다, 야, 수비가, 어?
아, 커, 커서 막 방황한다, 막, 씨.
그리즈만.
왜 안 들어가, 너는?
메시 스루 패스. 슈팅!
<laughs> 당황한다, 당황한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아, 당황해.
아, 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당황해, 당황해.
긱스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헤헤, 이게 시간차 공격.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시간, 시간차!
찬스가 옵니다. 슛!
아이씨, 개새끼야. 거기서 가리면 어떡하냐.
돌파 이후에 슈팅까지 연결했는데요. 아쉽습니다.
아, 하여튼 간에 이번 짝은 시발이야.
골을 소유하면 저렇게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음,
괜히 독심술수라고 좋은 게 아니죠.
아니, 그니까 이번 짝은 뭐 게임 족 같은 거 뭐 그런 거 떠나서 이게 그
전담 마크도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메시, 호날두
수비하는 것도 그렇고 커서 잡고 하면은
음,
살짝 올리는 패스.
존나 빡세졌어. 이게 이상하게 빡세졌어.
슛! 멋진 선방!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
잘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가만히 이제 살짝 살짝 멈췄다가 움직이면은 애들이 잘 못 잡아, 그거를.
멋진 선방입니다.
음, 그런 것도 있지.
그러니까 회피, 회피나 이런 게 뭔가 delay 각이 좀 커졌어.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긱스.
그리고,
지금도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한번 멈췄다가 딱 제끼면은 잘 제껴진다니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짝 애들이 우당탕탕 넘어져가지고 거기서 막 걸린 게 일부러 걸리는 게 보여, 그런 게.
뒷공간으로 훌륭한 연결 플레이.
씨,
어.
호나우지뉴
일어날 수 있는데 막, 씨.
가자, 반대쪽.
뒷공간을 노립니다.
이 개쓰레기 같은 게임,
어!
끊었습니다.
씨발.
응?
나도 또 작다.
어.
긱스
그리고 원터치 패스 가진 애가 원터치 패스를 실수하는 경우가
슛! 얀 오블락 막았습니다.
어. 말도 안 되는, 이 씨발, 족같은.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이게 씨발. 어?
자기 주발로 원터치 패스하는데 그거를 씨발 실수한다 이거.
받을 수 있을지.
돌뿌리
<laughs>
긱스 뒷공간으로.
받았나 씨.
오! 슛!
오케이!
아니, 저걸 왜 못 넣는데, 이 개새끼야.
아, 완벽한 찬스였는데요.
원, 원투 그게
절호의 기회였는데
아, 베컴인데,
맨날을 차야 되는데, 저걸
마무리가 좋지 않았습니다.
베컴.
많이 아쉽겠는데요.
어?
이거 원투 없지?
원터치 슛이 없기를 왜 없어? 어? 베컴인데.
바란 길게 보냅니다.
운 좋다, 운 좋아.
아, 이발 안 나노.
어?
가브리엘 제수스
그래, 그래?
공간을 노립니다. 슛!
아, 운 좋다, 운 좋아.
얀 오블락. 아! 자,
아, 운 좋아. <laughs>
포커싱이 너무 빠르다. 후반전에 들어가야 되는데, 초반부터 너무 심하게 들어갔다. 그냥 안 나네. 바닥에다 전화 잘 안 하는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아이, 씨발. 이번엔 넘기겠지?
헤더!
아차!
또 먹었어, 저걸로.
<laughs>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아이,
에이. 야, 그리즈를 막아야지, 잘, 임마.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어?
지금
<laughs> 조용해졌다.
분위기가 좋지 않다, 지금.
지금 슈퍼 조커한테 지금
<laughs>
흔들리고 있다, 지금.
아,
아, 포커싱이 너무 웃기다.
아니, 십구 대까지는 신사장이 나를 막, 어? 잘 잡았어. 비등비등했단 말이야, 십구 대는. 그래갖고, 아, 씨발, 내가 신사장한테 약하네? 십구 대는 이랬거든. 근데 이십 대 초반에 좀 몇 번 발리고 나서 내가 존나 놀렸더니 <laughs> 나는 이제 마음적으로 좀 이렇게 존나 편안해졌고, 저 새끼는 <laughs> 할 때마다, 어, 뭐, 뭔 얘기지?
응?
어? 왕 얘기노? 어? <laughs> 딱 요거야. 어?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얘뭐 두골 차해가지고 뭐, 아, 경기 끝나지도
뭘 두 골 차이 뭐. 어?
좋은 찬스!
않았는데.
잘 들어갔어요.
끝났지, 이미. 이미 끝났지. 어?
아, 이 움직임.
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 지금?
로베르토 카를로스, 비에이라
어? 안 된다니까, 너, 이번 짝에.
저 애들이 움직임이 좀 별로지? 봐.
앞으로
어?
안 따라가, 공이.
찔러줍니다. 원투로 나갑니다.
아, 왜 이렇게 와이파이 진짜, 와이파이 저들 진짜.
스루 패스합니다. 슈팅!
나 와이파이 아닌데?
이걸 막아냅니다.
<laughs> 어?
와이파이 한 번 써준 사람들 계속 쓰니까.
반다이크 길게 찔러줍니다.
<laughs> 그런 거야?
오른쪽 잘 봤습니다.
와이파이 한 번 쓰면 계속 쓰는 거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그리즈만, 토마스 뮬러 뒷공간으로 슛! 아, 이걸 막네요.
잡았어! 잡았어!
진짜 안 들어가노?
급해!
왜 이리 안 들어가지?
들어갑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아니, 거기서는 안 들어가는 각이었잖아. 네가 급하게 썼잖아.
왜, 왜 안 들어가지?
어? 네가 급하게 썼어, 너무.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아, 나도 그리지.
아니? <laughs> 그리스를 쏠 줄 몰라.
또다시 코너킥입니다.
<laughs> 어, 쉐어플레이 종료된다.
아, 나도 그리지.
아, 이제 자야지. 뭐, 어차피 뭐, 경기는 끝났는데 뭐.
키퍼가 처리합니다.
그래, 뭐, 뭐하러 보냐.
끊었습니다.
안 봐도 뭐 뻔한 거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내가, 아, 일찍 계산하고 괜히 요거 좀 먹고 괜히 나갔다 왔네. 어?
가브리엘 제수스
어?
공간으로 패스.
아, 뭐 계산서나 빨리 끊어주고 퇴근했어야 되는데.
머리에 맞췄어요.
아, 머리에, 아이, 손. 아이, 손, 손.
손흥민, 아, 위치는 잘 잡았었는데요.
정수임 나갔나?
아직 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부끄럽네, 이런 데서 보여주기.
<laughs> 언제는 뭐, 안 부끄러운 모습 보여준 적이 얼마나 있다고. <laughs> 아, 나이스!
어이, 뭐야, 진짜 다른 생각하고 있었다, 내고.
나이스!
지, 지금 완전 뭐 슈퍼 조커한테 <laughs> 많이 흔들리지 지금.
아까 계속 오네, 지금. 아, 근데 일요일날 너무 심하게 깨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아,
낮은 크로스.
아, 땅크가 존나 안 들어가네. 아, 땅크를 어저께부터 좀 해봤는데, 곧 죽어도 안 들어가네.
이번 쪽 땅크
그리즈만.
아니,
진짜 완전 노- 노마카이는 안 들어가더라. 딱
아니, 진욱이는 땅크를 잘 쓰더라고, 이상하게. 갖고, 그 새끼 거,
들어갈 때 그런 조건이 있긴 있, 있더라 보니까.
아, 나도 갖고 막 좀, 막 이렇게, 이런, 이 가게도 해보고 저 가게도 해보고 해봤는데, 아, 나는 안 되대.
응.
이상하게.
그 진웅이니까 되지, 뭐.
나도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되더라.
<laughs> 진욱이니까 됐대.
진웅, 진웅이니까 되지, 그, 그, 형님, 그거 다 돌아오면
야, 내가 진욱이, 진욱이랑 동대로 게임했거든?
진욱이도 나한테 초반에 털리갖고 <laughs>
페스코리그 그 일 등 하면은 칠십만 원 준다더라?
근데 생각보다,
어 그래.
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를 바꿀 것
그거 아니다.
뭐가?
같은데요. 토마스 뮬러.
그래서 근데 쟁쟁한 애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필요한 상황.
어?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아, 이거 옵사이드고.
그러게. 왜 옵사이드였을까?
이거는 뭐야?
신사장한테 존나 속상하다.
이거는, 이거는 진짜 좋다고.
끊어냅니다.
신사장 봤지? 어? 타이밍 딱. 시간차로 딱 한번 잡는 거. 저걸 잘 쓰란 말이야, 저거를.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어?
치고 올라갑니다.
자, 중앙, 중앙, 중앙! 제발, 중앙!
멈출 수 없습니다.
아싸!
지금은 조금 무리한 플레이였습니다.
아, 중앙.
길잖아.
내가 오늘, 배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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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컴 왔다.
공간으로 패스. 좋은 찬스.
베컴 왔다, 베컴, 베컴. <laughs> 삼 대 영.
뭐, 어,
세 골 차입니다.
<laughs>
이대로
컨디션 안 좋다, 이거.
삼 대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컨디션 안 좋다.
영. 삼 대 영.
멋진 볼 컨트롤이네요. 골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삼 대 영.
이거
베컴은 계속 골을 넣고요.
맞습니다. 경기에서 저런 슈팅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베컴 매경기 골 넣, 매경기 골. 어?
평소의 훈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어요.
이 팀 실시간 방송한 거는 따로 안 나오나?
걔 실시간은 그 감추는 것 같던데?
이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아, 그래.
어, 뭐, 뭐 걸린다고 자기 뭐 하면은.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 수익 그, 그것 때문에 뭐, 그거를, 어, 실시간 방송은 그 못 찾더라고, 보니까.
그래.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어, 없네?
못 넘은 거 아이가?
안으로
어, 뭐야?
메르텐스 골!
아, 메르테!
멋진 골입니다.
가든 사 대 영.
결국은, 결국,
아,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뭘, 뭘, 뭘.
이번 무효다. 이번 무효다.
아, 이거 저장해야겠다, 씨발.
멋진 볼 컨트롤로 침착하게 골을 뽑았습니다.
이거 저장해놓고,
키퍼의 위치를 아주 잘 봤어요. 차분한 판단, 볼 터치 모두 좋았습니다.
박제시켜야겠다, 박제, 박제. 아. 어, 투공미. 투공미 지렸죠?
아, 왜 자꾸 오프사이드가 걸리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그러게, 왜, 왜 자꾸 업사이드였을까?
왜 자꾸
어?
있습니다.
오프사이드가 걸리지?
<laughs> 희한해.
희한해, 희한해.
반다이크,
어?
희한해, 희한해, 희한해. 어?
아이,
아, 오늘, 오늘 나이 컨디션이 아니다, 이거.
긱스, 긱스 주위를 살핍니다.
유킹, 유킹 방송 없네.
패스 올렸어요.
뭐야,
아, 지,
긱스
희한하다, 진짜.
지린, 지린다, 지려. 아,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아, 다리를 걸었죠.
<laughs> 피케이 받았어, 피케이,
뭐, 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피케이.
희한하노?
페널티킥 기회를 얻습니다.
자, 왼쪽.
대기?
실점하면 좀 더 어려워지는데요.
왼쪽, 왼쪽.
가운데겠지. 나 이제 안 움직인다.
왼쪽, 왼쪽이라 했잖아.
침착하게 골을 찹니다.
<laughs>
가운데 안 차노, 오늘.
잘 차나왔습니다.
뭐 가운데 왜 차? 어?
차분하게 성공시키네요.
꽁으로 받았는데, 오 대, 오 대 영. 야, 그냥 한 골 넣어라.
왜 안
맨체스터
한 골 넣어봐.
뛰노?
유나이티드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넣어봐. 한 골 넣어봐.
아, 백삼십오 도.
자, 과연
백삼십오 도. <laughs> 그놈의 백삼십오 도.
그리즈만.
어?
아, 백삼십오 도가 뭐야, 근데?
아니, 백삼십오 도 아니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어?
요새 유행하, 유행하는 거 있거든.
데이빗 베컴.
찔러주는데요.
이봐!
어?
처음 자꾸 베끼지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이상하게.
이상한 게 아니라 내가 패스를 잘해서 그런 거지.
왜?
삼십오 도 그거는, 씨.
열렸어요. 슛!
존나 세게 찬다.
크로스바를 노립니다.
아, 진짜.
<laughs> 나 슈캔 해갖고 씨발 놓쳤는데. 아유, 그거를 못 넣니.
길게 연결하는 패스.
아이.
데이빗 베컴 뒷공간을 노립니다.
메르테, 메르테, 메르테.
바란,
나 오늘 좀 피곤한갑다.
긴터,
<laughs>
괜히 오늘, 괜히 인삼 들고 먹어가지고 오늘 잠도 안 오고, 잠도 안 온다, 이거.
마커스 래시포드, 스루 패스. 그리즈만 슛!
막았다.
오 막았어요.
<laughs> 키커. 키커까지 완벽하게 그냥, 어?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반다이크 가로챕니다.
그냥 유린당한다.
아,
어?
리오넬 메시,
선생님.
존나, 일부러 존나 세게 찼는데.
토마스 뮐러 공간을 노립니다. 슛!
존나 세게 해, 그래.
아이, 이거는 들어가네 또.
골! 들어갔네요.
어?
어.
오 대 영이라 세리머니도 못해.
세레머니 마음에 안 든다.
<laughs> 빨리 가래, 빨리.
상대팀이 대처할 틈을 주지 않는 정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아이,
이상하다, 이거.
그렇습니다.
아이,
팀 특유의 역습을
아, 이상하게.
재미난당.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이상하게.
재미난당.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아, 뭐야!
<laughs> 아, 피, 씨발, 이거 잡았으면, 아, 멈춰줘야지.
두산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 씨, 백태클 했는데.
반다이크 몸싸움에서
아니, 왜, 괜히 잘
아,
이겼습니다.
뺐지.
왜 이리 잘 뺏기는 슈퍼조커잖아, 메르텐. 어?
그래, 괜히 그거, 괜히 막 소금, 괜히 일 많아가지고 눈도 피곤하고, 정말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긴터, 끊어냅니다. 토마스 뮬러 받을 수 있을지.
말 많아, 말 많아.
옵사이드입니다.
어비가! 미치겠네, 진짜. 왜 이래 업이 걸리노?
경기 끝납니다.
아우, 어떡할래? 어?
대단하지.
어떡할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훌륭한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수고했어. 어? 진짜 못한다, 근데.
오,
홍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
카카,
어, 이 나의 경기력이 아니다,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서 번째 골 덕분에 경기 초반부터 플레이에 여유가 생겼죠.
어. 어디 춘천에 잡던 나의 경기력이 아니다, 지금. 어.
그 후로 끝까지 침착하게 경기를
카카, 내한테 지금.